식사 중이신가 봐요.
왔어요?
왔어요. 냄비 잘 썼습니다. 여기에 둘게요.
식사는 했어요?
네, 아니요, 아직.
그럼 우리 같이 먹어요, 여기서. 어? 앉아요.
아.
삼촌이랑 쌤 중에 누가 먼저 사귀자 그랬어요? 삼촌? 쌤?
그걸 네가 알아서 뭐하게? 이거나 먹어.
박 선생은 밥 먹는 모습도 어떻게 그렇게 참해?
네.
근데 부모님은 계속 미국에 계실 건가?
네, 아직 기간이 좀 남으셔서 한동안은 거기 계실 것 같아요.
우리 작은 차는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아, 왜요?
네.
언니 소화제 여기.
고마워.
쟤한테는 따는 게 제일인데? 박쌤 내가 따줄까요? 텍사스에서 내가 제일 잘 땄어.
아니요, 괜찮아요.
맨날 보던 사람들인데 불편할 게 뭐 있다고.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지.
맨날 보던 사람들이 갑자기 그러니까 더 그러네. 자꾸 참하다 참하다 하시니까 괜히 더 부담되고 앞으로 계속 가까이서 봐야 되는데 진짜 걱정이다.
우리 누나는 옛날부터 입만 열면 박쌤 칭찬이에요.
근데 저 그렇게 참하지도 않은데 너무 좋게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여태는 주의 깊게 안 보셔서 그렇지 앞으로는 흐트러진 모습 많이 보실 텐데.
에이, 흐트러져봤자 박쌤 정도면 진짜 참한 거지. 박쌤이 안 참하면 누가 참해요? 참새가 참한가? 이거 먹어봐요. 맛있다.
국어쌤이랑 체육쌤이다.
데이트하시는 거예요?
어? 아니야.
에이, 학교에 소문 다 났어요.
두 분 잘 어울려요.
고마워.
내가 사줄 테니까 먹고 싶은 거 시켜라.
고맙습니다.
참, 자, 먹어봐요, 얼른.
하지 마세요. 쟤들 또 보고 금방 다 소문내요.
아, 뭐 어때요? 어차피 안 가. 먹어요, 얼른. 어떻게 이렇게 빨리 채가요? 와, 난 뱀인 줄 알았네.
다녀왔습니다.
뭐야 그건?
오다가 회 생각나서 좀 사왔어. 이건 매운탕 거리.
우리 식구들끼리 먹기 많을 것 같은데? 옆집 박 선생도 와서 먹자 그럴까? 어제 우리 먹던 밥 먹자 그래서 미안했는데.
그래 뭐.
지석이도 빨리 들어와서 같이 먹어야겠다.
벌써 다 마셨네. 하나 더 시킬까?
너 술도 잘 못 마시는데 괜찮겠어? 와인이 안 취하는 것 같아도 한순간에 훅 간다.
아직 멀쩡한데 나. 맛있다.
어? 너 전화 온 거 아니야?
나? 모르는 번호인데.
여보세요.
박 선생, 나예요.
나요? 나가 누구지?
나, 지석이 누나.
어머! 네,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서 저녁 같이 먹을래요?
네,
어제 너무 아무렇게나 차린 밥을 같이 먹자 그래서 오늘은 회사 왔는데. 너무 늦게 얘기했나? 혹시 약속 있어요?
아니요. 잠깐 밖에 나와 있는데 금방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어떡해, 옆집에서 밥 먹으러 그래, 어떡해.
간다 그랬어?
나 때문에 일부러 자리 마련한 것 같은데 어떻게 안 간다 그래. 나 취해 보여? 어때? 취한 것 같아?
글쎄, 별로.
나 술 냄새 나, 술 냄새?
술 마셨으니까 당연히 술 냄새가 나지.
아, 씨. 이거 먹으면 냄새 좀 없어지지? 나가 올 거야, 뭐야? 나 이거 뽑을래? 야!
야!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맨날 보는 사이 뭐 이런 걸 사와요. 준비 다 됐으니까 잠깐 앉아서 기다려요.
저도 좀 도울게요.
아유, 됐어요. 무슨. 잠깐 앉아요.
여기 앉아요.
앉으세요.
왔어요?
아, 네.
누나 먹는 김에 옆집 식구들 다 부를까?
그러든지.
지금 다 있나요?
아, 글쎄요, 전 아까 나와서. 아, 집이 더워서 그런가? 왜 갑자기 술 기운이 팍 오르지?
뭐라니까 이게. 박 선생 받으시고.
이거 먹어봐.
자, 지석이는 오고 있는 중이지만 지석이와 박하선 선생님의 좋은 만남을 위해 건배!
건배!
이거 도수가 꽤 높은가 보다. 이거 한 잔 마셔도 열이 확 오르네. 어?
로제 와인이라 도수가 좀 높지?
<laughs> 아유, 술 진짜 잘 못하나 보네. 한 잔 마셨는데 얼굴이 발그레졌네. <laughs> 내가 주는 잔 한 잔만 더 받을래요?
아, 네.
앞으로 우리 지석이 잘 부탁해요.
아, 제가.
<laughs> 자, 나랑 건배하고 천천히 마셔요.
네.
누나 회 어때?
너무 맛있다.
멍게 한번 먹어봐라. 진짜 새초롬하니 맛있다니까.
아, 싫다는데 왜 이래?
먹어봐.
어땠노? 맛있지?
고소하긴 하네.
아, 왜 이래. 아, 어지러워.
아, 배부르다.
진짜
아이스크림.
이건 승민이 좋아해.
내가 언제 먹어?
아, 속 미식거려.
이거 진영이 같지?
아, 하지 마.
아이, 그만하라고 좀. 아이.
왜 이렇게 늦었어?
아, 길이 너무 막혀서. 박쌤은?
화장실 가는 것 같은데?
그래? 옷 갈아입고 올게. 박쌤!
응? 뭐야?
박쌤, 괜찮아요? 에?
언니 왜 그래요?
술이 좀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어머, 아까 와인 마신 것 때문에 취했나 보다. 도수 높은 걸다가 괜히 마시라 그래가지고.
일단 방에 좀 눕혀.
아, 하선 씨 방에 눕히지 뭐. 술 많이 마셨나 보네요. 속 괜찮아요?
선생님, 여기가 왜 내 방에서 아까 분명.
왜 그래요? 왜?
큰일 났어요! 저 2층에서 또 했어요, 또!
아, 알았어요. 내가 가서 치울게.
안 돼, 안 돼. 내가 치울 거예요.
아, 괜찮아. 내가 치울게. 내가 치우면 돼.
안 되라니까요! 그거 보면 나 확 죽여버릴 거예요. 이러고 있지 말고 빨리 가서 식구들 2층에 못 가게 막아요, 얼른요.
알았어요.
아, 보시면 안 돼요? 윤 선생님도 절대 보면 안 돼요! 아, 뭐가 필요하지? 단체랑 걸레, 걸레. 단체, 걸레. 이게 뭐야?
아까 속이 안 좋아 보이더니 하선 씨가 그랬나 보네.
치워야겠다.
안 돼! 치우지 마! 치우지 마!
왜?
치우지도 말고 본 척도 하지 마! 안 그래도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 났어! 박쌤 오면 절대 못 본 척해. 누구도 절대 티내지 마! 자, 절대 티내지 마. 누구도 아직도 못 본 거야.
알았어.
그래.
아직 아무도 못 봤어요.
왜 또 왔어요?
2층에 지갑을 놓고 온 것 같아서요.
아, 속은 좀 괜찮아요?
네, 그럼.
올라가려면 조용히 좀 가든가. 저렇게 티내면서 보지 말라 그러냐.
아, 보지 말라니까 뒤통수가 더 간질간질해.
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선배! 설마 선배가 그 스포일러 인터넷에 올렸어요?
어? 아, 그거?
내가 발설 금지라고 몇 번을 얘기했습니까? 예? 감독님이랑 작가님이 전화오고 난리 났잖아요. 내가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아세요?
One, two, 하나, 둘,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 더 높이. 우우우.